천구백구십사 년에 어느 날 아침 한강 다리 중에 성수대교가 끊어졌다라는 그런 소식이 뉴스를 타고 흘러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는 일이 일어났죠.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게 되었는데 이 문제의 원인, 성수대교가 끊어진 원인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바로 부실 공사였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울의 한 백화점이 영업하는 시간에 그대로 무너져 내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이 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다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죠. 이 문제의 원인 역시 부실 공사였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수많은 국민들이 공분을 했고 많은 정치가들과 많은 지도자들이 이 일에 대하여서 책임을 묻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수많은 건설 관계자들 그리고 공무원들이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자신들이 이 일에 연루된 것은 아닐까 생각을 했었던 중견의 건설 회사들과 대기업의 사람들까지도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이 긴장을 하고 떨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동안은 잠잠했었던 우리나라에 또 굉장히 충격이 될 만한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한 언론사의 보도로부터 최근 아파트들을 살펴보니까 어, 설계도에 분명히 철근이 들어가야 하는 그 자리에 그 아파트를 뜯어보니 철근이 들어가야 하는 자리에 철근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것이 발견이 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우리는 풍자와 해학의 민족 아닙니까? 철근이 있어야 하는 그 자리에 철근이 없는 아파트를 보고 이 시대의 청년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혹시 아십니까? 아, 뼈대가 있어야 할 자리에 뼈대가 없는 걸 보고 순살 아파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순살치킨과 같이 뼈가 없다, 아무것도 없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부실공사들이 지금 이 시대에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심지어는 건, 건설이 거의 다 되었던 아파트를 다 철거한, 철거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고 있고, 거의 다 만들어졌었던 지하주차장이, 지하주차장 천장이 그대로 무너져 내려가는 그런 일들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그 부실공사, 부실공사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처벌을 당하였고 그 일로 인하여서 엄격하게 좀 심판을 받는다라고 여겨왔지만 그 처벌이 죄의 뿌리를 뽑지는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구나. 처벌이 있어도 죄의 뿌리가 쉽게 끊어지지는 않는구나. 나무의 기둥은 잘랐을지 모르지만 나무의 뿌리는 뽑지는 못하는구나라는 사실을 통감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들은 보게 되는 것이죠. 범죄자들에게 판사가 선고를 하고 감옥에 갑니다.
세상에서는 이 일로 인하여서 아, 죄값을 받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감옥에서 아무리 수십 년, 아무리 오랜 시간을 있다 나온들 그 사람이 본질적으로 의롭게 되었다라든지 선한 사람이 되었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어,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 또 국민들은 그러한 사람들을 오히려 불안해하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걱정을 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욥기 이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찾아와서 끊임없이 주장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악인들은 반드시 망하게 된다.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고 그 죄의 뿌리는 반드시 끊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악인의 자랑이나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의 그 즐거움은 이십 장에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다. 악인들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뿌리가 뽑혀질 정도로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욥은 이십일 장에 이르러서 이렇게 항변을 하는 것이죠. 악인들이 정말 망하더냐? 악인들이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데 심판을 받으면 그것으로 정말 끊어지느냐? 죄의 뿌리가 정말 끊어지고 그 대에서 끊어지느냐? 악인들은 심판을 받고 처벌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금방 일어나서 그리고 득세하고 또 득세하여서 그들의 집을 봐라. 얼마나 대궐 같은 집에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말하는 이 인과응보라는 틀, 그리고 인과관계라는 이 신앙의 틀은 이 현실에서는 조금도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의 이러한 엎치락 뒤치락 하는 이야기들을 종합해 보면 친구들이 말하는 악인이 심판을 받는다라는 이 말은 예, 참에 가깝습니다. 아니요, 참이죠. 어, 영원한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당연히 영원한 형벌 가운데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욥이 말하는 대로 현실 가운데는 악인이 심판을 받아도 처벌을 받아도 우리의 눈에 대가를 받는다, 죄의 대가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할지언정 죄는 끊어지지 않고 처벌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일어나서 그 대를 이어서 무덤까지도 화려하게 뒤덮을 수 있는, 죽을 때에도 존경과 영예를 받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럼에도 여러분, 이 욥과 욥의 친구들의 이러한 대화들을 통하여서 욥이 그토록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도 맞는 것이고 욥이 하는 말도 맞는 것인데, 욥이 이 대화 속에서 정말 바라고 바라는 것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요 사실 욥은 지금 이 친구들과의 대화, 인과응보라든지 인과관계의 틀 속에서 악인이 형벌을 받고 악인이 망하고 또는 악인이 득세하는 것, 사실 이런 것들은 욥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욥은 이십일 장에서 말하고 있듯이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미 충분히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정말 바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이십칠 절에서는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들의 모든 말에서 나를 해하려는 속셈이 다 비춰진다. 너희들은 지금 나를 해하려는 말만 끊임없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그 증거도 물론 맞다. 악인들은 반드시 망한다. 악인들은 당연히 처벌을 받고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도 많다. 그러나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증거, 악인들이 잘 사는 증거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삶이란 우리의 기대대로 다 흘러가지는 않더라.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서 우리들은 다 이해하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 그래서 나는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중이니 너희들은 제발 여기에서 그 모든 이야기들을 멈추고 나를 해하는 말, 그리고 오늘 삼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너희들이 여러 가지로 나를 지금 위로하려고 하는데 그런 헛된 위로는 더 이상 하지 말고 멈춰달라라고 하는 것이 욥이 이십일 장에서 바라는 말들의 요지입니다. 욥은 친구들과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대화가 오고 가면 오고 갈수록 간곡하게 부탁하면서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장에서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이제는 그런 말들을 멈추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죠. 이제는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고 더 이상 나를 해하고 나의 마음을 계속해서 난도질하는 그런 말들, 언어의 칼들을 더 이상 휘두르지 말아달라라고 간곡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친구들이 처음부터 욥에게 이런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가족과 친지들이 다 욥을 버린 상황에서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을 때 욥에게 다가와준 아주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욥이 괴롭고 또 이 참담한 상황 가운데 머물러 있었을 때 욥의 친구들은 이 장에 보면은 욥의 친구들은 욥 주변에서 칠 일 동안이나 아무 말 하지 않고 울면서 그를 위로해 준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욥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욥의 친구들이 이런 상황에 머무르게 되었습니까? 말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욥에게는 그 친구들이 괴로운 친구들이 된 것입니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은 욥의 상황에 대하여서 진단을 하기 시작을 했고, 욥의 잘못을 꼬집기 시작을 했고, 욥이 하는 말들마다 꼬투리를 잡고 욥의 잘못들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판결하는 그런 일들이 시작이 된 것이죠. 하지만 욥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욥이 하는 말들에 대하여서 잘잘못을 따, 따지는 그런 시시비비를 가려주는 판결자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픈 심정을 들어주고 위로해줄 친구들이 필요했던 것이죠. 욥이 친구들에게 원했던 것은 크고 어려운 일들이 아니라 단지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는 그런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도 그 마음에 부응하듯이 처음에는 들어주었지만, 처음에는 그저 말없이 울어주었지만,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입이 열리고 나서부터, 입이 열리자마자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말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내리기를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언어의 습관, 우리들의 입술의 타락이 이 세상 가운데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타인을 비방하고 욕하고 괴롭히고 깎아내리고 심지어 마음이 괴로워서 슬프게 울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연약한 사람들 앞에서도 오히려 그러한 상황들을 예능의 소재로 삼는 일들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오히려 그 사람을 비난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이런 일들이 충분히 일어나고 있고, 이런 일들을 예견이라도 하듯이 야고보서 삼 장에서는 우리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함께 나온다 라고 야고보 사도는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예배를 하면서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엄을 우리가 찬송을 하는데, 우리가 주일마다 매 순간 찬양을 할 때 나를 통하여서 나의 입술로 인하여서 주님의 이름이 높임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찬송은 하지만, 이 세상 밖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들은 저주와 가까운 말들을 수없이 많이 내뱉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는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한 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이 나오는가 하면 어떻게 한 입에서 또다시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는 말이 나오느냐라는 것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이 정확하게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위엄과 거룩하심에 대하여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정의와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에 대하여서, 악인을 형벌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야기는 하지만 또 다른 면으로는 한 사람을 향하여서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정죄하며 판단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서 경고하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갖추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일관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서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는데, 다윗은 십구 편 십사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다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셔도 나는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다 하나님께 드려도 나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 그리고 내 입술에 나오는 모든 말들이 하나님께 올려줘도 자기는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언제 어느 때 들여다보시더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나 스스로에게도 이러한 축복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스스로를 향하여서도 저주의 말을 일삼고 안 된다, 부정적인 말들을 내뱉는 우리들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향하여서 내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지, 나 스스로에 대하여서 어, 물론 죄가 보이긴 하지만 그것에 대하여서 정죄하는 입술이 아니라 나 스스로의 나의 연약함들을 돌아보면서 오히려 나의 이런 연약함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여전히 마음의 곤고함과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 심한 고난을 받아서 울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나아가서도 그들의 삶을 해하는 그런 말들보다는 그 사람을 살리는 말들, 강하게 하는 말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일으킬 수 있는 말들을 격려하는 그런 말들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따뜻한 온도의 말들을 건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로부터 나를 더 이상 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헛된 위로는 필요 없습니다 라는 그런 말을 듣기보다는 당신이 나를 살렸습니다, 당신의 그 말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됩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 그런 칭찬과 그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 파수꾼을 세우시고 문을 세워두셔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술에 합당한 말들만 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치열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신의 삶을 물어보는 이에게 나아가서 그들의 잘잘못을, 그들의 연약함을 꼬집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에게 오히려 나아가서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주고 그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위로자가 다 되어서 하늘의 위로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한날 다른 이들을 해하는 말이 아니라 다른 이를, 또한 나를 그런 살리는 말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